회장들과의 어두운 연루, 인생의 나락으로 떨어진 여배우 톱 사의 공통점. 화려한 조명 속에서 미소를 머금던 그들, 그러나 회장들과의 부적절한 관계로 인해 영광의 정상에서 깊은 나락으로 추락했습니다. 스크린 속에서 완벽한 이미지를 보여주며 대중의 사랑을 받던 여배우들이 이제는 그들의 충격적인 행동이 만천하에 드러나면서 믿음을 잃고 명예를 한순간에 잃는 비극을 겪고 있습니다. 단순한 루머나 오해의 영역을 넘어 실체가 드러난 이들의 행보는 그 심각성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그러한 관계로 인해 자신의 삶을 무너뜨린 여배우 톱 사의 특징에 대해 날카롭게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사 위는 음정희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으로 한 시대를 풍미했던 미모의 소유자였던 음정희는 매우 어린 나이에 연기 활동을 시작하며 대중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천구백팔십구 년 엠비씨 공채 탤런트 십구 기로 선발된 후 우리들의 천국, 한지붕 세가족, 파일럿 등 다수의 인기 드라마에 출연하며 구십 년대를 대표하는 미녀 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화려한 경력은 찬란한 스포트라이트만큼이나 논란과 구설수로 점철된 것이 사실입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대학 진학 대신 연기를 택한 그녀는 내성적인 성격과 촬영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해야 했습니다. 그녀가 보조개가 예쁘다는 주변의 격려를 받고 탤런트 시험에 도전했다는 일화는 유명하며 이후 그녀의 보조개는 성형외과에서 이상적인 견본으로 회자되기까지 했습니다. 광고와 방송을 휩쓸며 전성기를 구가하던 그녀는 천구백구십육 년 갑작스럽게 유학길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일 년 만에 복귀한 드라마 미아리 일 번지는 그녀의 옛 영광을 되찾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이천 년 한 살 연하의 사업가와 결혼했지만 결혼 생활은 단 여섯 개월 만에 파국을 맞이했고 결국 이 년 만에 이혼으로 끝을 맺었습니다. 이후 연예계에서 자취를 감추었던 그녀는 이천삼 년 배인숙의 자서전 출간으로 다시 한번 대중의 입방아에 올랐습니다. 배인숙의 자서전은 최원석 회장과 여자 연예인들의 사생활을 폭로하는 내용을 담고 있었으며 그중 음정희를 암시하는 부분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최원석 회장이 배인숙에게 그녀와 결혼하고 싶으니 이혼해달라고 요구했다는 대목은 당시 연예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캐나다 유학을 마치고 복귀한 음정희는 과거의 인기를 회복하지 못했고 이후 또 다른 연하 사업가와 이천육 년에 재혼했습니다. 그녀의 두 번째 남편은 부산에서 호텔을 운영하며 웨딩 사업에도 종사하는 인물로 알려졌습니다. 방송인 이상민은 한 프로그램에서 부산의 한 커피숍에서 가끔 음정희를 본다. 그녀의 남편은 음정희보다 어리고 서면에 있는 호텔을 운영하고 있다고 언급하며 관심을 불러일으켰지만 그녀는 방송 출연 요청을 지속적으로 거절하며 두 아이의 엄마로서 조용한 삶을 선택했습니다.
현재 음정희는 과거에 화려했던 연예계 생활과는 대조되는 평범한 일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삶은 영광과 논란이 교차하는 드라마틱한 행보를 보여주며 여전히 대중의 기억 속에서 회자되고 있습니다. 삼 위는 김세아입니다. 배우 김세아는 대기업 회장과의 불륜으로 논란을 일으킨 음정희와는 달리 회계법인 부회장과의 추문으로 연예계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스캔들이 아닌 그녀의 이중적이고 위선적인 모습이 낱낱이 드러난 계기가 되었다. 대중이 그녀에게 느낀 배신감은 상상을 초월했고 그 결과 김세아의 연예계 이미지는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무너졌다. 천구백칠십삼 년생으로 올해 마흔팔 세가 된 김세아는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재능을 보였다. 열세 살부터 대학교 일 학년까지 칠 년 동안 리듬체조 선수로 활동하며 화려한 경력을 쌓았다. 이후 천구백구십육 년 엠비씨 공채 탤런트 이십오 기로 선발되며 육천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데뷔했다. 데뷔와 동시에 신인상을 거머쥐며 화려한 스타로 떠올랐다. 겉으로는 완벽한 삶을 살고 있는 듯 보였다. 해외 유학파 첼리스트 김규식과 결혼해 두 아이를 둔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듯했다. 남편 김규식은 서울예고를 졸업하고 오스트리아, 독일, 영국 왕립음대를 거친 국제적으로 인정받은 음악가였다. 그러나 김세아의 사생활 논란은 이 완벽한 가정의 이미지를 단숨에 산산조각 냈다. 김세아는 회계법인 부회장 피씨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으며 상간녀로 지목되었고 이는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특히 그녀가 방송에서 끊임없이 행복한 가정과 도덕적인 가치를 강조해왔다는 점에서 그녀의 위선적인 모습은 더욱 거센 비난을 불러일으켰다. 처음 논란이 불거졌을 때 그녀는 금시초문이라며 전면 부인했지만 법조계에 따르면 이미 관련 소송의 소장을 전달받은 상태였다. 즉, 대중을 기만하려 한 것이다. 법적 자료에 따르면 김세아는 회계법인 부회장으로부터 일 년 이상 경제적 지원을 받으며 부적절한 관계를 지속했다. 이로 인해 B씨의 가정은 파탄에 이르렀고 그녀는 일억 원의 손해배상 소송에 휘말렸다. 하지만 김세아는 끝까지 나는 회계법인과 단순한 용역 계약을 맺었을 뿐이라고 주장했다. 그러나 밝혀진 사실은 전혀 달랐다. 법인 명의의 외제차, 매월 오백만 원의 지원금, 청담동 고급 오피스텔 월세, 법인 카드 사용 등 그녀가 누린 혜택은 단순한 계약으로 보기 어려운 수준이었다. 특히 그녀가 거주했던 오피스텔은 최순실 오피스텔로 불릴 만큼 최고급 시설이었으며 내부 인테리어와 가구, 비용까지 법인 카드로 결제된 사실이 밝혀졌다. 이는 대중의 분노를 더욱 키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세아는 아동사업 논의를 위해 만났고 두 달 동안 오백만 원씩 월급을 받았을 뿐이라며 끝까지 부적절한 관계를 부인했다. 심지어 법인 카드를 사용한 적도 없다고 주장했지만 디스패치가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그녀는 지인들과 함께 고급 호텔과 레스토랑을 방문하며 모든 비용을 회계법인 부회장이 제공한 법인 카드로 결제한 것으로 드러났다. 논란이 커지자 남편 김규식은 언론 인터뷰를 통해 아내에 대한 믿음은 여전히 확고하다. 이번 사태에도 불구하고 가정을 지킬 것이라며 감싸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 하지만 그는 가족이 이 사건으로 인해 입은 상처가 너무 크다며 고통을 토로하기도 했다. 김세아는 사건 당시 인스타그램 계정을 비공개로 전환하고 연예 활동을 중단했지만 이후 김수미의 방송 밥은 먹고 다니냐에 출연해 너무 큰 상처를 받았다며 눈물을 흘렸다. 심지어 고층 아파트에 살면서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다고 주장하며 동정 여론을 유도하려는 시도를 보였다. 그러나 이러한 발언이 나온 직후 그녀는 다시 법적 소송에 휘말렸다. 이천이십 년 한 방송에서 김세아는 법원의 증거 자료를 통해 사건을 잘 마무리했다. 지금 와서 할 말은 없지만 공인으로서 모든 잘못은 제 책임이라고 생각하며 구설수에 오른 것 자체가 저희 불찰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이 방송을 접한 회계법인 부회장의 전처는 즉각 반박했다. 전처는 이천십육 년 당시 사건은 조정을 통해 마무리됐지만 김세아가 방송에서 언급한 내용은 명백히 사실과 다르며 고의적으로 허위 사실을 퍼뜨려 내 명예를 훼손했다고 강력히 주장했다. 이어 미성년 자녀들을 고려해 사건을 조용히 끝내려 했지만 김세아의 거짓 발언이 계속되고 있어 결국 민형사상 법적 대응을 할 수밖에 없다며 강경한 입장을 밝혔다. 전처의 주장에 따르면 그녀는 사건이 공개적으로 알려지는 것을 피하기 위해 남편과 단절하고 김세아와 조정을 마무리했지만 김세아가 반복적으로 허위 발언을 하면서 결국 다시 소송을 진행하게 되었다. 결국 김세아가 상간녀라는 의혹은 사실로 드러났고 그녀의 인스타그램에 게시된 고급 호텔과 레스토랑에서의 호화로운 생활이 모두 회계법인 부회장이 제공한 법인 카드로 결제된 것으로 밝혀졌다. 대중 앞에서는 청순하고 도덕적인 배우인 척하면서 뒤에서는 남의 가정을 파탄내고 사치스러운 삶을 즐긴 김세아. 과연 그녀가 다시 연예계로 복귀할 수 있을까? 이 위는 수애입니다. 본명 박수애, 예명 수애로 활동하며 청순하고 우아한 이미지를 앞세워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배우 수애. 하지만 그녀의 화려한 연기 인생 뒤에는 뜻밖의 과거와 논란이 끊이지 않는 연애사가 자리하고 있다. 이천이 년 엠비씨 단막극 베스트 극장 마이너스 짝사랑으로 첫 연기 신고식을 치른 수애는 칠천팔십 년대 청순의 아이콘 정윤희를 연상시키는 외모로 주목받았다. 이후 주말극과 미니시리즈에서 얼굴을 알리며 이천삼 년 드라마 러브레터로 첫 주연을 맡아 배우로서 입지를 굳혔다.
그 결과 엠비씨 연기대상 신인상을 거머쥐며 성공 가도를 달렸다. 영화계에서도 순탄한 행보를 보였다. 이천사 년 첫 주연작 가족으로 청룡영화상, 백상예술대상, 대한민국 영화대상 등 유수의 시상식에서 신인여우상을 휩쓸며 배우로서 탄탄한 커리어를 쌓았다. 겉으로 보면 완벽한 성공 스토리 같지만 그녀가 배우가 되기 전 걸그룹 연습생 출신이라는 점은 의외의 과거로 남아있다. 앨범 발매에는 실패했지만 한때 래퍼를 꿈꾸며 연습생 생활을 했던 수애. 고등학교 졸업 후 모델 에이전시의 제안을 받아 모델 활동을 시작했고 이후 삼 인조 걸그룹 멤버로 발탁되어 본격적인 연습생 생활을 이어갔다. 당시 그녀는 랩을 담당했지만 소속사 대표가 연기자로서의 가능성을 발견했다며 배우 전향을 끊임없이 종용했다. 결국 랩에 대한 미련을 접고 연기자의 길을 걷게 되었다. 그러나 배우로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이천이 년 여름 래퍼 양동근과의 열애설이 터지면서 그녀의 이름이 급부상했다. 무명 배우였던 그녀는 양동근의 여자친구라는 타이틀을 등에 업고 주목받았고 같은 소속사에서 인연을 맺으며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 이 연애는 배우로서 그녀의 인지도를 높이는 데 긍정적으로 작용했지만 동시에 대중에게 의구심을 남겼다. 두 사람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비밀 연애를 이어갔고 당시 음악과 연기를 병행하던 양동근이 그녀에게 특별한 영향을 주었다는 추측도 있었다. 하지만 이들의 관계는 일 년 만에 종료되었다. 공식적인 이유는 연기에 집중하기 위해였지만 대중은 그녀가 커리어를 위해 적절한 타이밍에 연애를 정리했다고 냉소적인 반응을 보였다. 그 결과 수애는 배우로서 성공을 거머쥐었지만 동시에 계산적인 이미지가 씌워졌다. 하지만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이별로 끝나지 않았다. 이천칠 년 양동근은 한 인터뷰에서 과거 연애사를 언급하며 충격적인 폭로를 했다. 그는 내 모든 걸 바쳤던 여자가 사실은 소속사 사장과 손을 잡고 나를 속였다. 돈 많은 사람들만 따라다니는 여자를 보고 얼마나 괴로웠는지 말로 다 할 수 없다며 분노를 표출했다. 이 발언은 수애와의 관계가 단순한 연애가 아니라 배신과 조작으로 얼룩졌음을 암시하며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양동근이 언급한 그 여자가 수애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고 당시 소속사 대표 정형범과 그녀의 관계가 다시 주목받았다. 양동근은 자신이 회사 내부에서 이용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 극심한 배신감을 느끼며 회사를 떠났고 이 사건은 대중에게 하나의 삼각관계로 인식되었다. 더욱 논란을 키운 것은 이천이 년 양동근이 발표한 유치찬란이라는 곡의 가사였다. 직접 작사한 랩에서 그는 수애의 본명을 암시하며 애틋한 감정을 담았지만 뒤늦게 밝혀진 배신의 실체는 그의 고백을 더욱 씁쓸하게 만들었다.
게다가 수애는 양동근을 만나기 전부터 소속사 대표 정형범과 연인 관계였다는 의혹까지 제기됐다. 정형범은 그녀를 앞세워 양동근을 회사로 끌어들이려 했고, 이를 뒤늦게 알게 된 양동근은 극심한 충격을 받고 회사를 떠났다. 결과적으로 이 사건은 수애에게는 위기가 아닌 기회가 되었고, 정형범의 전폭적인 지원 속에서 그녀는 배우로서 더욱 성공 가도를 달렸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수애와 정형범의 관계에도 균열이 가기 시작했다. 이번엔 드라마 아테네 전쟁의 여신 제작사 대표 정태원과의 열애설이 불거졌다. 두 사람이 커플 아이템을 착용한 모습이 포착되며 관계가 수면 위로 떠올랐고, 대중은 이를 단순한 소문이 아닌 신빙성 있는 의혹으로 바라봤다. 정형범은 수애와의 관계를 끝까지 부인했지만 스타 제이 엔터테인먼트가 쇠퇴하면서 수애는 자연스럽게 새로운 곳으로 움직였다. 정태원과의 관계는 점점 명확해졌고, 결국 그녀는 정형범과의 계약을 갱신하지 않고 회사를 떠났다. 수애의 이적과 정태원과의 열애설은 환승 이별이라는 논란을 불러왔다. 정태원이 단순한 매니저 출신이 아닌 부유한 가정에서 자란 영화 제작사 대표였다는 점에서 대중은 그녀의 연애 패턴이 일정한 흐름을 보인다고 지적했다. 두 사람은 열일곱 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며 조심스럽게 관계를 이어갔지만 불과 일 년 반 만에 수애가 다시 스타 제이로 복귀하면서 정태원과의 관계도 끝났다. 이에 따라 그녀가 또다시 자신의 성공을 위해 새로운 배경을 선택한 것이 아니냐는 의심이 제기됐다. 결국 수애는 다시 정형범을 떠나 산타클로스 엔터테인먼트로 이적했고 공작 도시를 통해 복귀했다. 청순하고 우아한 이미지를 유지하며 다작을 피했음에도 그녀는 광고를 통해 여전히 높은 수익을 기록하는 몇 안 되는 배우 중 하나다. 그러나 그녀의 연애사를 되돌아보면 상대가 대부분 남자 배우가 아닌 권력 있는 기획사 대표나 부유한 인물이었음이 눈에 띈다. 이러한 패턴은 수애의 공식적인 이미지를 무색하게 만들며 단순한 개인사가 아닌 논란거리로 남고 있다. 수애의 화려한 커리어와는 별개로 그녀를 둘러싼 연애 행보는 대중에게 끊임없는 의문을 남겼다. 결국 그녀가 계속해서 청순한 이미지로 살아남으려면 자신의 과거를 직시하고 논란을 불식시키는 것이 먼저가 아닐까? 일 위는 배우 정은채입니다. 완벽한 외모와 세련된 이미지를 내세워 엄친딸이라는 칭호까지 얻었던 배우 정은채. 그러나 그 화려한 겉모습 뒤에는 늘 기혼 남성과의 논란이 따라다니며 그녀의 도덕성에 대한 의문이 끊이지 않고 있다. 가장 대표적인 사건은 일본 배우 카세료와의 스캔들이다. 이천십삼 년 정은채는 카세료와 함께 호텔에서 밤을 보낸 후 바닷가에서 여유롭게 드라이브를 즐기는 모습이 포착되며 열애설이 불거졌다. 문제는 당시 카세료가 일본 배우 이치카와 미카코와 오 년째 동거 중이었다는 점이다.
일부에서는 성인 남녀의 만남 자체가 문제될 것이 없다고 주장하지만 이미 여자친구가 있는 남성과의 관계였다는 점에서 도덕적 비난이 쏟아졌다. 정은채는 이에 대해 카세료는 단순한 가이드였다고 해명했지만 대중은 이를 쉽게 믿지 않았다. 더욱이 이 논란이 채 가라앉기도 전에 과거 가수 정준일과의 불륜 의혹까지 재조명되며 그녀의 이미지는 더욱 심각한 타격을 입었다. 이천구 년 영화 작업을 통해 정준일과 가까워진 정은채. 하지만 문제는 정준일이 당시 이미 장거리 연애 중인 여자친구가 있었다는 점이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정은채가 이 사실을 알고 있었음에도 관계를 지속했다는 것이다. 심지어 정준일의 팬들마저 정은채를 그의 공식 여자친구로 착각할 정도로 두 사람은 함께 있는 모습을 자주 보였고, 결국 정준일은 여자친구와 결혼했지만 결혼 후에도 정은채와의 관계를 정리하지 못했다. 그 결과 결혼 아홉 개월 만에 이혼. 그리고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혼의 주된 원인이 정은채와의 관계 때문이었다는 사실이다. 이 사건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대중은 그녀가 기혼 남성과의 관계를 반복적으로 맺어온 것이 단순한 실수가 아닌 하나의 패턴이라는 점에 주목했다. 그녀는 이후 유부남인지 몰랐다며 자신을 피해자로 포장하려 했지만 정준일의 반박 한마디에 그 주장은 힘을 잃었다. 논란이 사그라들지 않자 시간이 지나 기억이 다를 수 있다는 변명으로 무마를 시도했지만 대중의 분노만 더욱 키우는 결과를 초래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은채는 배우로서의 경력을 멈추지 않았고 파친코와 안나 같은 대형 작품에서 주요 배역을 맡으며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그러나 그녀가 진정한 성공을 원한다면 타인의 남자들과 얽히는 행태부터 정리해야 할 것이다.